아, 이거 세팅을 못했구나. 왜 채팅이 안 돼? 못 쳐지지 이거? 아, 내가 설정 잘못했다. 제가 설정을 잘못했네요. 잠시만요. 됐나 이제? 됐나 이제? 다들 채팅이 안 쳐져서 당황하셨죠? 안녕하세요. 컴퓨터 하나 켜가지고 채팅창 설정 좀 해야겠다. 이거 설정을 오 초는 조금 느린 것 같고 삼 초 됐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세팅만 금방 끝낼게요.
인고.
됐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지금 삼천오백오십 점이에요. 그 닉네임 일본 국적에서 지으면 되거든요. 일본 국적으로. 이거는 북미. <clears throat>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사람들이 너무 저격을 하더라. 저번에 경쟁 돌리면서 생각을 한 건데. <clears throat> 아, 이게 생각보다 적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저격하는 분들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약간 다른 스트리머분들의 심정을 조금 알겠어.
반갑군.
예, 다른 국적에도 한국에서 할 수 있죠.
잘 보고 배우라고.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야, 뭐 이렇게 불덩이가 많아.
파라 오랜만에 보.
근데 파라 있어요.
아,
파라 이씨네.
파라 죽, 파라 떴다.
파라필, 파라필, 트레님.
어, 나이스. 파라 떴다.
멈추시.
어, 나이스.
아, 제가 전에 닉네임을 그 웃는 이모티콘으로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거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저를 보고 배우라. 나 불붙었어.
어, 스무스하게 밀었다.
새 사람이 된 기분.
나이스.
이 층. 이 층에 뭔가 있어. 뭐지? 애쉬 겐지 이 층이다, 잠깐만.
나이스 트레.
내려왔다, 내려왔다. 이 층 내려왔다.
나이스 부착. 옛날에는 맥크리 하면 이 층을 좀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난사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엄청 좋죠? 난사.
야, 야, 지금 시켜해봐.
어, 어.
와.
나이스.
그냥 브리기테 하듯이 진짜 일 층에 다녀도 이제 좀
어우,
라인 재우고 뽕.
좋아졌어요, 라인이.
씨발.
뭐야?
와, 딱 삼십삼 색이라서.
미안.
원래 사백인데, 돌진댐이 삼백이다.
뭐야, 맥 뭐야? 맥 오른쪽 뭐야?
아무를 아무도 안 미는데?
꼼짝 말라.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laughs>
난사 총알 풀일 때 데미지 몇 나오냐고요?
라인이 살기가 힘들어졌어.
이거 한 발당 데미지가 오십오예요.
맞아줘, 맞아줘. 나이스.
오케이. 애쉬 오, 맨 끝에 왼쪽.
맥크리 일 한 번만요.
어디, 어디, 어디. 재웠어. 아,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석양, 석양.
이걸 빨리.
아, 뭐야.
그냥 무시해요, 그냥.
뭐야.
이 자탄.
아, 뭐야. 이인 자탄 싫어해? 아, 나 아깝다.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멍해방이 뭐죠?
아깝다, 아깝다.
애쉬요.
내 라인 빠졌으니까 나도 호그나 해야겠다.
애쉬 솔직히 조금 애매해요, 아직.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안 되겠다, 빠져야겠다. 어우, 엇박이다, 엇박이다.
너 마이크.
와, 라인 다시 돌았어.
애쉬가 라자 상대로는 조금 애매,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
어, 왼쪽, 왼쪽, 맥. 맥, 왼쪽.
아, 그만돼. 나이스 메컷.
석양이 진다.
저 석양 땡기고 있어요.
라인 지었다.
꼼짝 말라고. 이제 알아먹겠나?
동시 세 명 동시
오늘 잘 풀리는데.
이 층.
나이스.
저는 애쉬보다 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석양이
솔직히 저는 애쉬보다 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란 거 아니요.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상대 라인 나랑 심리전이 안 되네.
애쉬 궁이 초창기에는 약간 베타 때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사기 아니냐는 말이 좀 많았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너무 좀 카운터가 많다 그래야 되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마스터예요, 티어. 닉네임 추천이요? 바나나 하세요. <clears throat> 생방송 많이 해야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게 아이피 우회를 해야 돼요. 아이피 우회 프로그램을 깔아서 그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국적을 일본으로 바꾼 다음에 만들어야 돼요.
적의 공격까지
일본 국적으로 아이디 만들면 그 뭐 기호나 이모티콘, 숫자 이런 것도 다 사용할 수가 있어서. 둠피는 고인이 됐습니다. 그냥 진짜 쓰는 사람만 쓰는. 바나나가 형계정인가요? 딸기 하세요 그럼.
오, 사, 삼,
답변 주실 때 질문 한번 읽어달라고. 알았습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파라 나왔어요.
파라 갔었네. 파라 한 대 갈궜음.
나야 좋지 뭐.
아, 파라 이 새끼야.
이게 이 층에서 파라를 견제할까? 어 뭐야, 딴데?
아, 나이스. 얘, 야타가 따버리네.
위도우도 있어요. 위도우. 그러면은 이 층 가면은 조금 이 층 가기 힘들겠죠?
오케이, 오케이.
위도.
기다리시지.
아, 저거 안 되네요.
자리야님 조심.
나 케어, 나 케어 가능?
오케이, 가능, 가능.
나 죽겠다.
나이스, 바로 넣네.
이렇게 떼우고. 잠깐만, 위도한테 따였다. 아, 위도 왼쪽 방, 왼쪽 방.
위도우 조심해요.
아, 타, 탔어, 이거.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위도 뭐야. 이제 힐러 없어요. 방벽으로 버텨야 돼. 이제 이제 저 가요. 이제 저 가요. 교착 교착. 잠깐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됐어 됐어. 잘 사리면서 해야겠다.
이거 성공 써야겠다.
파라 떴다, 파라 떴다.
위도우 조심해요. 위도우 구멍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요.
오케이 오케이. 파라 프리 딜 정면에. 아예 필, 필, 파라 필.
어, 나이스. 위도우 잘랐다.
나이스. 파라, 파라 뒤, 뒤로 떠, 뒤로.
파라 피일이에요.
하나 도나?
내가 두 대 갈궜는데.
실례 좀 하지.
아, 간지러. 라인 망치 조심. 라인 망치 있어요, 라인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못 탔다.
아, 위도우. 그건 막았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위도 컷, 아, 위도 컷이야.
어, 이거 할만하다고?
뭐야, 뭐 브리기트 뭐야, 브리기트 뭐야, 브리기트 뭐야, 브리기트.
딸피, 딸피. 아,
아니, 이게 섬광이 안
라인
어, 개무섭.
맞아?
진짜 왔나?
다시 싸움판으로.
아깝다. 이거 내가 섬광 맞췄으면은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내 실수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
제기.
어, 위도 살벌하네.
나이스.
나이스.
그럼 곧 있으면 차요.
어? 아, 맥크리 올라왔다, 이 층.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이 층, 이 층 먹혔다. 맥크리 완전 프리 딜인데?
한 번 더 해. 안녕?
나이스. 맥크리 컷.
엉꺼.
나이스. 오, 자리아님이 따버리네.
나이스.
나 안 누웠어, 나 안 누웠어.
나, 나 케어 가능해, 나 케어 가능해.
할게, 할게, 할게.
위도우 궁이에요. 아나님, 아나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케이, 오케이.
와, 좆됐다, 이거, 씨발.
아, 너무 딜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살아 돌아왔어. 라인 힐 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오케이.
아 라인 막 왔다 갔다 해.
아, 맥크리 딸피야.
저도 힐 한 번만.
맥크리 컷.
나이스.
둘 다 컷.
아, 위도우 정면에 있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지금 위도우한테 다 죽는데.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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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어여여여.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어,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위도 혼자 화물미노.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뭐야, 이게 안. 나이스. 브리가 막아줬다.
남은 시간
위도 어딨지?
위도우 정면에 있고, 아, 한조가 낫죠? 한조가 좋죠?
어, 한조도 있어, 한조도 위에 있어, 한조도, 한조도 위에. 어, 한조 위에 있어. 한조, 한조, 한조 위에 있어.
아, 위도우 안 해.
한조 뒤. 한조 부조화. 나이스 컷.
어, 잡아, 잡았어. 오케이, 누구 재웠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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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근데 위도우가 원래 암살자처럼 플레이하는, 할 때도 있어야 돼요.
아니야, 못 봤다.
약간. 저 위도우가 잘한 거긴 해요.
위도, 위도 정면.
원래 위도우가 헤드 한 방이면은 적을 잡을 수가 있어서 암살자처럼 플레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나이스.
그냥 팀원들이 잘하네요.
아, 잘한다. 아, 뒤치기 그 꿀브리핑이었다, 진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좀 많이 풀어요, 손. 한 이삼십 분 정도는 푸는 것 같아요, 최소. 한 최소 이삼십 분?
일단은 금화, 금화 밑 구간은 그냥 딜러 다 쓸만한데 금화 이상부터는 조금 딜러가. 줌감도 삼십팔이에요 저. 예, 저 게임 좀 돌리다가 온 거예요. <clears throat> 점수 올라가 있죠 좀 저번보다.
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방송한 거 웬만하면 올리긴 하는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돼. <laughs> 잘 보고 배우라고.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이거 내 말투인데 약간? 바스티온님 왜 그러시죠? 내 말투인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장난으로 신고한 거예요. 친구예요 원래. <clears throat> 보자. 팔십 퍼센트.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용의 눈으로 봐라.
방벽딜만 넣으면 이길 것 같아요.
징표를 남겨.
방벽 부셔라.
용의 징표를 남겨.
어, 이게 자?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근데 제 한 줄을 못해요 요즘.
내가 단념할 것 같나?
저는 사설방으로 풀죠.
요행을 바라지 마라.
훈련장은 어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아서 봇들이 너무
화물을 옮겨야 해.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본티어에서는 못 쓰고 있어요. 민폐 될 민, 민폐가 될까봐. 끊겨요?
내 실수를 만회하겠다.
이거 공격 민 다음에 설정을 해야겠다. 끊기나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요행을 바라지 마라.
설정을 해볼게요. 방송을 잠깐.
계속 움직입시다.
요행을 바라지 마라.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보이지 않는 것을.
돌격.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용의 눈으로 봐라. 류요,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지금도 끊겨요? 이거 그럼 공격, 공격 끝난 다음에 그 대기 시간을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
표를 남
적 포착. 궁극기 충전 중.
보이지 않는 것을.
설정을 해야겠다.
중력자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해. 용의 눈으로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설정해봐야겠다.
날 막을 순 없다.
종료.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